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방문을 해서 이제 아쿠아리스트들과 대부분의 컨설팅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이루어졌던 일 중에서 수의사와 상담이 필요한 얘기들, 그리고 뭐 행동 풍부화라든지 질병의 예방관리와 관련된 컨설팅을 주로 하게 되고, 물론 이제 치료가 필요한 개체들이 있으면은 사전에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를 확인해서 치료할 수 있는 진료 도구들을 챙겨서 치료를 하고, 또 이러한 업무들을 지금 아쿠아리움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본과 3학년 김지선입니다. 저는 동물농장을 보면서 오석헌 수의사님을 알게 되었고, 오석헌 수의사님이 동물병원을 차렸다는 것을 듣고 실습을 와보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특수동물 진료를 위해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 궁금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원장님께서 잘 상담을 해주셨고 다양한 진료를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퇴근 후에 원장 선생님이 또 따로 공부하시는 것을 보면서 많이 배웠고, 앞으로 수의사 인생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석헌 수의사입니다. 저희 병원은 다들 알다시피 특수동물, 또 수의치과, 행동의학에 특화해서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알다시피 수의 영역은 굉장히 넓습니다. 또 임상으로 진로를 결정한 학생들도 임상 중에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또 즐길 수 있는 부분을 찾고 그거를 발전시켜서 특화한다라고 하면은 더 가치 있고 그런 즐거운 직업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